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글을 낭독해드리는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입니다. 오늘의 낭독은 감동 좋은 글, 보석 같은 세 개의 가치, 양심, 배려, 책임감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잘 감상해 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글은 지인으로부터 받은 글로 서울의 재래시장에서 일곱 살 손주가 끌던 손수레가 외제차를 긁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할머니는 모른 척 할 수도 있었지만 책임을 지기 위해 차주에게 연락을 했고, 차주 부부는 현장에 도착하자 오히려 도로에 주차한 자신의 잘못이라며 정중히 사과했습니다. 이후 아우디 코리아는 차주의 선행을 알고 수리비 전액을 지원했습니다. 이 사연은 양심, 배려, 책임감이라는 보석 같은 가치들이 여전히 우리 사회에 남아있음을 보여주며 인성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글입니다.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석 같은 세 개의 가치, 양심, 배려, 책임감. 서울 양천구 신월동 인근 재래시장에서 지나가던 손수레가 길가에 세워둔 외제 승용차 아우디 차량의 앞부분을 긁은 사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일곱 살 정도로 보이는 어린 손자가 할머니 손수레를 끌고 가다가 도로 코너에 주차한 차량의 앞면을 긁고 지나갔습니다. 이것을 바라보던 할머니는 손주가 끄는 수레를 멈추게 하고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놀라고 걱정스러운 표정을 바라보던 손주는 그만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어쩌면 어린 손주가 수레 끄는 솜씨가 아직 서툴러서 실수로 그랬거니 생각하고 할머니도 모른 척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손주에게 수레를 멈추게 하고 차 주인에게 어떻게 해야 이 일을 알릴 수 있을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이곳을 지나가던 사람들이 이 광경을 보고 웅성대기 시작했습니다. 그 웅성거림 속에서 요즘 사람들의 세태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손수레 안에는 콩나물 한 봉지와 손주가 좋아해서 산 것으로 보이는 바나나 한 송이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 글을 기고한 게시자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콩나물 한 봉지와 바나나 한 송이를 보는 순간 저의 마음은 아리고 편치 않았습니다. 할머니와 손주는 비록 가난하게 살았지만 남의 차량에 손수레로 커다란 흠집을 내고 그냥 돌아설 양심은 아니었습니다. 주변에서 보고 있던 한 학생이 할머니가 핸드폰이 없어서 차주에게 연락을 못하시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차 앞에 꽂혀있는 명함의 전화번호로 승용차 차주에게 전화를 걸어서 좌초지종을 설명하는 것 같았습니다. 잠시 후에 드디어 사십 대로 보이는 차주와 한 아주머니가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 보석이 할머니였다면 두 번째 보석은 여기서부터입니다. 그들 차주 부부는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할머니에게 고개를 숙이며 정중히 사과하는 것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차를 주차장에 주차하지 않고 이렇게 도로 옆에 주차해서 통행에 지장을 드렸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옆에 서 있던 차주의 부인 되는 분은 울먹이는 할머니의 손주를 껴안으며 미안하다를 반복하면서 손주를 달래주었습니다.
돈이 많고 잘 사는 것이 부러운 것이 아니라 그 차주의 예의 바른 인성이 너무너무 부럽고 고마웠습니다. 이 사연을 게시한 기고자는 집에 오는 내내 오늘 나는 정말로 멋진 사람을 만났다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기고자는 이 사회를 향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정이나 학교에서 학과 수업보다는 인성교육을 보다 많이 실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는 이 기고자의 글을 보면서 값비싼 보석보다 더 소중한 것을 얻은 것 같아서 너무나 기쁘고 흐뭇했습니다. 세 번째 보석은 뒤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아우디 코리아에서의 선처입니다. 회사에서는 이 차주를 수소문해서 알아냈고 고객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수리비 전액을 회사에서 지원하겠다고 전달했다고 합니다. 이 글의 내용으로 보면 대한민국은 아직 살만한 가치가 있고 향후 발전 가능성이 큰 사회임에 틀림없습니다. 많은 카톡 친구들이 이렇듯 아름다운 사연들을 카톡방에 많이 올려서 읽는 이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변화시켜서 날마다 이 사회가 살만한 세상으로 거듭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수준 높은 교육과 지혜롭고 아름다운 이들의 마음씨에 힘입어 매일매일 아름답고 진솔하게 변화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치가 국민을 안심시키지 못하고 정쟁에만 몰두하는 희망 없는 나라인 줄 알았는데 사회는 그래도 병들지 않고 이런 보석 같은 이들이 있어 살맛나는 세상임을 느껴봅니다.
지금까지 저의 낭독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의 낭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